난이도 급상승합니다. 그때부터. 김비비님 반갑, 반갑습니다. 집착이 없네? 저 사람 지나간다. 아까 할뱅 저기 한 명 더 있네. 어, 클로데? 맥인가? 나왔나? 나와라. 어헤, 잘 피하네. 오씨, 뭐야. 야, 침착해. 두 발 남았다. 두 발 남았다. 어. 두 발 신중하게 써, 이거. 이거 후레쉬 있거든요? 아까 맨 처음에 본 게 할배 같은데. 그 할배가 후레쉬인데. 아, 이쪽에 루인 있어, 근데. 아, 이거 되게 안 좋네. 아, 아, 일단 충전하고 가. 아, 아, 바로 가면 안 되는데. 아, 거. 아, 그 타이밍 되게 엇갈리네, 아까부터. 요게 문제야, 이거는. 토끼는. 토끼를 충전하러 간 타이밍에 구해버리면 답이 없어. 헤드샷. 어우. 스프린트 쓰네? 하든가? 뭐지? 방금? 이렇게 빨랐지, 순간적으로. 어, 판자 내리네. 아씨. 에이, 토끼 다 썼다, 이거. 큰일났다. 아, 얘 아일 낀다. 아일이네. 아물. 후레쉬 아일은 좀 힘든데, 쫓아가기. 삼 픽은 바로 죽이자. 직접 갔다가. 여기 사람 있나? 비켜라. 내려라. 맥 어디 갔지? 앞으로 쭉 잤나? 루인이 안 터졌어. 개이득이야, 아직. 땜장이가 이제 그 초반에 이거, 이거, 이게 드는 속도가, 예, 굉장히 빨리 들기 때문에 눈앞에 있으면 무조건 맞아요. 안 맞았나? 아, 에임 왜 이러냐, 오늘. 미치겠네.
에임아 아프지마. 너 아프면 내가 토끼를 못해, 에임아. 에임이 화이팅. 오정육부 초토화님 반갑습니다. 이게 옛날 그 쌍공속 보는 느낌이라. 그거 안 키니? 키면 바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. 저거는 뭐 지금 한 명 줄었으니까 상관없고. 여기 사람 있긴 있는데. 이거 띵소리 방금 났지? 나갔나 보다. 위스퍼가 뜨긴 뜨는디 큰 집에 저기 발전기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건 지키고 있, 지켜야 되는데. 요거 불토 깨진 쪽에 저쪽에 한 명 있을 건데 걔를 잡으러 가자 그냥. 그렇겠다. 뜨지? 그치? 음, 저 있네. 매그야? 아까 초반에 눕혔던 친구 아니야 이거? 일로와. 일로와. 나와. 안 나와? 원즉이에요, 원즉. 올즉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원즉으로 비벼보려고. 걸고 큰 집으로 가보자. 짝집에도 발전기 다 켰네? 안녕? 안 내리나? 뭐지? 아싸. 사람 있네. 잡으러 가자 저거. 이응이다, 이응이. 여기 차 뒤에 있네. 음, 일로와. 도끼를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. 던진다! 만다. 던질 거야! 안 던질 거야. 던진다! 고개 안 내미나?
어어어 어, 잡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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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다. <laughs> 잘 가라. 아, 그니까 걔네 약간 그 핑 이백, 이백 저거네. 그 친구네. 누군가 있네. 잠깐만, 여기다 걸면 안 되겠잖아. 아, 뭐 떨구는데? 어, 가네? 글로댄. 요게 초반에 가다가 마주친 게 너무 좋았어. 아까 초반에 저쪽에서 걸린 거, 한 명. 색상 모서리님 반갑습니다. 초레씨야? 노래씨에다가 할로윈?